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칠 분이고요. 이제 일어났습니다. 새로 잎들이 나고 있어요. 엄청 잘 자라네. 오. 저는 지금 교회에서 행사하는 개인, 저는 교회에서 행사하는, 저는 교회에서 행사를 하는데 디자인을 맡게 돼서 지금 디자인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명찰을 만들고 있어요. <clears throat> 명찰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 방이 아주 더럽습니다. 곧 조카 생일 파티가 있어서 어제 포장을 하고 난 흔적이에요. 못 치웠어요. 이거 다 하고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한 시 다 만들었습니다. 음, 이제 청소를 해볼게요. 두 손으로 못하겠네. 청소 끝! 깨끗해졌죠?
한 시 반인데 머리를 감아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귀찮아요. 그래도 일단 머리를 감고 밥을 먹어볼게요. 머리를 다 감았고요. 이제 청소를 해볼게요. 저는 청소하는 걸 좋아해서 다행이에요. 이제 밥을 먹을 건데 어제 남편이 끓여준 김치찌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양제를 먹을게요. 이건 소화를 잘 되게 해주는 거고, 홍삼은 활력, 그리고 비타민을 먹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비타민 D랑 비타민 C가 부족하다고 해서 지금 샀고요. 루테인도 먹어야 된다는데 루테인은 식품으로, 약보다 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좋대요. 김치찌개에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책임질게. 나 배성료가 너 체중을 책임진다. 약속. 난 찍고. 옳지.
키스한 다음 사이?
어, 그, 키, 막 그런 단어를 막 갑자기 입에 올리지 말아줄래?
난 친구랑 키스 안 한다.
아, 그러니까 그, 아, 그러면 왜 찾으러 왔는데요? 아니, 무슨 용건이길래 서울에서 여기까지 선배를 보러 오냐고요?
그 사실은 이게
제가, 제가 일부러 여기 막.
지금은 여섯 시 반이 넘었는데 아까 밥 먹고 빨래 접고 계속 누워 있었습니다. 설거지하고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뭐 먹을지 하, 딱히 땡기는 게 없어요. 고민이 있는데요. 맥도날드를 배달시킬지 가서 먹을지 고민입니다. 밖에 나가고 싶긴 한데 귀찮아요. 근데 이디야 디저트도 먹고 싶어서 둘 다 배달시키기엔 너무 많고 맥도날드 갔다가 이디야 들려서 오면 딱이긴 한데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나가서 또 햄버거 먹고 이디야 가서 디저트까지 먹는 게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햄버거만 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내일 점심에 먹을 상하이 스낵랩까지 사놨어요. 지금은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 아까 햄버거 먹고 계속 브이로그 봤습니다. 이제 양치하고 다시, 아니 씻고 다시 잘 준비한 다음에 브이로그 볼 거예요. 지금 씻고 왔고요. 이제 자야 되는데 자기 전에 이걸 껴줄 겁니다. 이거는 이 갈거나 이를 악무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절대 끼는 거예요. 지금은 열한 시 반이고 열한 시쯤에 일어났어요. 요새 꿈을 꿔서 잠을 못 잤더니 자꾸 늦잠을 자네요. 오늘의 식물 확인. 진짜 빨리 자라네, 식물은. 좋겠다, 너네들은.
이 새로운 잎이 났어요. 디자인 작업한 거 수정해달라고 하셔서 급하게 일어났습니다. 원래는 더 누워있을 계획이었는데 제가 할 일을 너무 미루고 계속 누워만 있으니까 하루하루 계획표를 써서 계획대로 살아야겠어요. 디자인 작업을 하고 계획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 할 일은 소파 커버 세탁하고 선반 당근마켓으로 산 게 있는데 그거 색깔을 바꿔주고 싶어서 젯소 칠해야 되거든요. 젯소 칠하고 청소기 돌리고 교회에서 하고 있는 웹진 디자인 표지 완성하고 내지 디자인 시작하기 오늘 해야 될 일입니다. 일단 세탁기를 돌리고 올게요. 너무 더럽습니다. 주방 발매트를 샀는데 배송이 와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괜찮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에 이게 뭐라고 하더라? 티피유인가? 아닌데. 아무튼 오래 서있고 할 때 무릎에 무리 가지 않는 그런 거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할 일을 추가할게요. 일단 소파 커버 완료, 택배 뜯기 했고, 남편 방 블라인드 달기, 팔. 점심 먹기. 일단 블라인드를 달러 가볼게요. 여기서 빨래 널기도 추가.
일단 블라인드 달았고요. 청소기 돌렸고 빨래 널었고 점심을 아직 못 먹었어요. 지금 두 시인데 두 시 십삼 분인데 교회에서 행사하는 거 순서지 디자인 하기 할 게 많은데요. 블라인드 달다 다쳤습니다. 그 아무튼 다시 해볼게요. 지금 세 시 사십이 분이고 다 했습니다. 이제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 배고파요. 커튼을 달았습니다. 햇빛이 너무 눈부셔서 안 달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런 쉬폰 커튼인데 밑단이 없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서 이걸로 선택했고, 그리고 나비주름은 그 두 주름인가 한 주름이 있는데 한 주름으로 했어요. 괜찮은데요? 저녁은 어제 배달시켜, 어제 미리 시켜놓은 상하이 스낵. 제가 택배 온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게 뭐냐면 변기 세정제예요. 클로락스 거. 해외 직구했는데 음, 너무 비싸요. 그 변기에 물 떼끼는 게 너무 청소하기 귀찮은데 이게 진짜 효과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나라 거, 아니 국내 거 뭐 다이소에서 사는 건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계속 물 떼끼고 이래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써보고 한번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조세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제가 원래 떡볶이를 진짜 좋아하는데 살찐다고 요새 많이 안 먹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한번 땡겨서 시켜봤습니다. 맛있겠다. 음. 고구마 튀김.
후추 갈은 거 드릴게요.
음.
너무 좋다. 아, 이거?
결혼식 가는 길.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옷 진짜 말랐을 때 산 건데. 그래도 아직까지 맞아.
뿌이 해보세요. 뿌이 하트 사랑해요. 아, 예쁘다.
하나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이거 이제 모자 모자 빼도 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늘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남편 회사에 데려다주고 비타민 D가 부족해서 광합성 좀 해야겠어요. 제가 대박적인 걸 알아내서 알려드리려고. 아니, 커튼 달 때 그냥 여기 끝에다 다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게 딸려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영상을 봤는데 이 끝에 걸 여기다 거는 거였어요. 그럼 딸려가지도 않고 이걸 지금 알았다니. 대박. 꿀팁. 순두부찌개, 제육 세 개밖에 없어.